적을 처치했습니다. Double kill.
얘들아, 지금 핸드폰 하는 시간이 아니니깐 핸드폰 끄고 공부하거나 책을 읽자.
오늘은 보수와 진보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인데, 응? 보수가 지금 우경제를 하고 있고 지지를 하고 있고, 진보가 진경제를 지지를 하고. 거기서 나와. 너 그래, 너 나와봐. 너 나와봐.
맞겠습니다.
그래, 맞자 그냥.
쭈빼기.
괜찮아요? 나의 작은 고양이?
Please, no! No!
예쁘다. 우리 약속 하나 할까요? 걸어다닐 땐 핸드폰 보지 말기.
멈춰! 멈춰!